와, 야, 애기를 두고 가방까지 들어?
해보려고. 백을 이렇게 하고.
야, 근데 저게 좋아. 색깔이 안 좋아, 안 좋아. 되게
사람 많아도 울지도 않고 너무 예뻐. 뭐야? 아무도 안 먹었어? 내가 너무들 하시네. 가자.
이거 찍기 시작할게요. 드셔보세요. 네, 시작이 아니, 왜 그러냐면은, 황국장이 자주 들락날락 하잖아. 근데 되게 반가워.
아, 나 좋은데?
아, 그래?
어. 아, 겁은 많네. 너무 순한데? 밥은 먹고 살지? 운전이나 똑바로 해. 명품 좀 조심해. 앞만 보고 가. 앞만 보고 가. 죄송합니다. 주의하겠습니다.
발로 차는 괜찮은데. 그런 느낌. 오케이. 됐어. 자, 가자.
신 실장 본 적 있나? 직접 본 건 처음이야. 홍골 출신에다가 육사 수석에 아주 갈수록 위세가 대단하지? 응?
아, 잘했다, 박배우. 하기를 정말 잘했네. 정말 옛날 사람 같아. 이거로 이렇게 해주고.
가발했어요?
이렇게 덮었네?
덮었네?
이 무례함을 어떻게?
뭔가 둘은 사이가 예전부터 좀 안 좋았던 사이. 황국장과 백은지.
아, 가발 했어요?
그렇겠다. 여기 한번 이렇게 한번.
그럼 이게 감독님, 제가 사실 이 우산이 해를 가리려고 있는 건데 뻘짓하지 말고 일단 금지 저녁보다 붙어있어. 근데 옆에 이제 우산이 부들부들 떨.
나중에 조용한 데서 한번 봐요.
어떤 거 같아?
금지가 내 쪽으로 발이 일로
해보자.
오케이. 딱 좋네 지금. 그래, 야, 좋다. 아, 재밌어.
기다사久しぶり。
대본에는 이렇게인데 <laughs> 이게 좀 웃긴가? 어떡하지?
이제 백기태 씨라고 불러야 하나 그러잖아. 그대 뭐 한번 써 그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되지?
들어가면 되지.
백기태 씨라고 불러야 되나? 이런. 좋아, 좋아.
백기태 씨는 나랑 술 한잔 해요. 금지 씨는 우리 직원이 모실 겁니다.
오, 역시 깔끔하시네. 근데 자기는 정말 괜찮겠어? 나 없이?
다음에도 약속을 어기면 내가 시간 낭비한 대가까지 톡톡히 치러할 거예요.
한 가지만 물어봅시다.
와, 되게 도발적이네. 좋아, 좋아. 괜찮아. 알게 뭐야. 아, 이건 너무 훅 들어오는 거 아니야?
미스터 백! 미스터 백! 종종걸음으로 급히 와서 미스터 백!
오겐키 데스단가?
네, 맞아요.
맞나? 아유, 오셨습니다. 아유. 예, 예. 자, 한번 자, 인사 한번 하지, 회장님. 원지안.
원지안
예.
물고기가 많다.
아, 많다. 魚が多い。
아,
정말로 훌륭하셨다고. 정말 이 씨는 아주 그냥.
素晴らしい出演者でスタッフの皆さんがすごく長い時間をかけてこの5話を作り上げてきたので、ぜひ、ご覧ください。
영감님 무공훈장 받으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니죠?
그냥 일어납시다. 바로. 그리고 보여주는 거지.
바로 그냥 바로?
바로. 그냥 아무 말도 없이.
무장공비가 3명이었어요. 여기 일로 들어가서
이렇게 나온 거 아니에요 지금? 영감님 대단하십니다.
뭐 대단하니까 받았겠죠. 무공훈장.
그리고 강대일 살아있습니다.
이거 좀 묵직하게 한번.
맞죠? 예? 내가 살아있다고 했죠, 강대일. 혜인이 기타 솜씨 좀 한번 보자.
좋네.
자기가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
이야, 40년대, 50년대 헐리우드 영화.
너무 기분 좋아. 자기야.
차갑네. 차가워.
완전 완전.
난 이걸 원했던 거야.
자, 잠깐 대기. 백기태 검거가 우선이야. 저 뭐야? 차 돈다. 차 돈다. 차 돌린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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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변에 백기태 보이는 사람 없어? 백기태 보이면 연락해요. 자, 모습 드러내지 말고 망구멍 잘 살펴. 백구멍, 백기태 내리는지 잘 봐.
백돌 second slate B마크.
백구멍, 백기태 내리는지 잘 봐.